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는 샹치란 영화를 봤는데 아버지와 아들의 사랑 그리고 그 슬픔 매우 재밌었다. 이렇게 어릴 때 같이 사랑을 나누고 서로 오해를 해가지고 서로 착해요. 서로 선한데 오해를 했어요. 그리고 뭐 줄거리 설명드리면 안 되니까 너무너무 감동적이었고 재밌었고 추천한다. 강추. 아버지와 아들의 사랑. 그리고 예상하지 못했어요. 이렇게 재밌을지. 그리고 제 아들 사진인데 예전에 아들이 절했죠. 문재인한테 청원에 대해서 좀 재고해달라. 그렇게 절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너무 좋게 보셨습니다. 그래서 아들에 대해서 좋은 얘기 해주셔가지고 감사 인사. 아들한테 제가 감사 인사 드려야 된다. 딱 서서 이 조선 팰리스 호텔, 6성급 호텔, 6성급인지 5성급인지 전 잘 구별 못하는데 아무튼 새로 생겼다 해서 갔는데 홍련이라는 중국 그 30 몇 층, 34층인가 아무튼 있었어요. 홍련이 가서 찍은 건데 풍경이 좋고 그 다음에 날씨가 좋아가지고 아들한테 한번 찍자, 올릴 거다 이렇게 딱 해서 올린 겁니다. 여러분께 감사드린다. 아들에 대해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청원을 그렇게 절을 했는데 절한 영상 BTS 따라서 올렸는데 영상 그 청원이 형편없는 답을 했죠. 청와대가. 이것은 그 안에 통유리로 돼 있다 이렇게. 그래서 홍련 선전하는 거 아닙니다. 홍련이 아무 상관이 없고. 그리고 오늘 미국을 떠들썩하게 하고 있는 뉴스가 있죠. 약혼자가 둘이 캠핑 갔는데 한 남자는 혼자 돌아오고 여자는 사라졌어요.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정민 사건이랑 똑같다. 정민 사건 똑같다. 다만 차이점은 정민 사건은 시간과 장소와 누구와 있었는지까지 특정된, 엄청나게 특정된 CCTV까지 있는 어마어마하게 특정된 시간과 장소와 그 장소에 누구와 있었고 어느 장소에서 무슨 일이 발생했고 최소한 떨어진 걸 부정하는 사람들이라 하더라도 부인 못하는 건 그 장소와 그 시간에 누가 있었다. 그것만 갖고도 수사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사건과 다른 것은 이 미국 이 오늘 이 떠들썩하게 하고 있는 것은 아무것도 특정되지 않았어요. 맨 마지막에 누가 누구랑 있었고 언제 있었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대대적으로 조사를 한다, 미국은. 그래서 헬기 동원해서 언론사에서 찍습니다. 이렇게 사라진 공원. 차들이 지금 언론사로 추정되는데 차들이 와 있고 지금 경찰이 연합해 있거든요. 수사기관이. 그래서 지금 찾고 있습니다. 이렇게 찾고 있는데 서서도 찾고 차로도 찾고 또 배수구 또 나오네요. 이런데 배수구가 나오네요. 네, 본부 있죠. 검은색 두 차. 저렇게 검은색 두 차는 미국 주에서 안 씁니다. 연방에서 보통 쓰는데 수사기관 FBI뿐만 아니라 4개의 경찰, 그 다음에 산악경찰까지 포함이 됐다 해요. 드론 띄우고 카메라, 고성능 카메라로 드론으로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모든 사람이 공공장소에서 발생한 사태는 사람을 찾습니다. 공공장소에서 발생한 것은.
전체적인 상황 찾고 있죠. 제가 직접 확인한 겁니다. 이 그 브라이언 론드리라고 하는 그 남자가 지금 근데 이 문제가 뭐냐면 여자가 사라져서 남자가 왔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침묵을 지켰어요. 정민 사건이랑 똑같죠. 그랬는데 남자도 사라졌습니다. 이제 남자도. 그래서 지금 대대적으로 수사하고 있는 건데 다른 종류의 경찰이죠. 다른 종류의 경찰. 4개의 경찰이 연합했고 FBI가 여기 지금 아까 보셨죠? 검은 차. 그리고 언론에서 또 다루고 있습니다. 뭐라고 지금 저러고 있는 장면이냐면 이렇게 지금 큰 도구를 이용해서 찾고 있다. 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 기자가. 어떤 기구냐면 이 기구입니다. 이런 기구. 그래서 강 쪽도 따지는 거죠. 그 다음에 아까 봤던 경찰 산악을 뒤질 때 저렇게 하나, 저 차를 이용하나 봐요. 그래서 아버님이 새벽에 골든이라는 제목을 올리셨습니다. 아버님 올리신 거는 주제가 명확하십니다. 주제를 명확하게 하셨습니다. 뭐냐면은 그놈의 Y자 나무 앞. 그놈의 Y자 나무 앞. 한이 맺혔죠, 아버님이. 따라서 보십시오. 확실한 티셔츠와 신발, 멀쩡하죠. 이런 걸 갖고 엉뚱한 론자들이 엉뚱한 소리하고 엉뚱한 이야기 할 게 아니고 이렇게 아버님처럼 정확하게 핵심을 찌르는 겁니다. 뭐냐면 아버님은 하나 보시는 겁니다. 쟁점 하나. 쟁점이 많을 수가 있어요. 50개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고 있죠. 론자들은. 뭐냐, 우리가 핵심은 331과 관련된, 그리고 3분 동안 뭐 했냐. 3분, 331, 332, 335, 3분 동안 뭐 했냐. 따라서 멀쩡하죠. 여러분, 멀쩡한 게 지금 명백히 입증이 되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한 바로 Y자 나무 바로 앞에서 아버님이 이걸 올리시면서도 다른 얘기 안 하시고 핵심 티셔츠와 셔츠, 신발이 멀쩡하다. 멀쩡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바로 앞에서, 나무 바로 앞에서 저 나무가 어느 정도 비탈이 가까이 있는지, 어느 정도 비탈이 가까이 있는지 곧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골드건 웃는 것도 참 마음에 안 들어요. 바로 앞에서, 나무 바로 앞에서 저렇게 위에 올라가서 나무 위에서 손잡고 저 위, 비탈에 있는 나무인데 만치는 무슨 만치입니까 저게. 그리고 다 아시는 이야기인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이렇게 바로 앞이라는 거, 바로 앞이라는 거, 그리고 멀쩡했다라는 거. 옷 자체가 목 부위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도 지금 완전 새 것 같아요. 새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제가 직접 현장 검증했었던 8월 5일 날 그때 찍었던 건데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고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 나무는 Y자 나무는 비탈에 있습니다. 비탈. 평지가 아닌 비탈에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Y자 나무에 바로 인접, 직근 바로 앞에서 뭐 5cm, 10cm도 안 되게 바로 나무에 있다. 그러면 평지 쪽에 있는 것보다는 비탈 쪽에 가까운, 비탈에 이미 들어선 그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 제가 다시 한번 명백히 입증하고 있죠, 여러분. 비탈에 있는 겁니다. 평지 보이시죠? 평지선. 근데 비탈에 있는 겁니다. 나무 뿌리가. 충분히 이해되시겠죠, 여러분? 비탈에 있다, 저것은. 저기서 뭐하고 노하고 다 했던 건 전부 비탈 쪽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저기가 뭐 3m가 어떻고 뭐 헛소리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거리가 있었고, 경찰도 돗자리가 여기서 멀었고, 전부 331을 부정하고 관심을 돌리기 위해서 벼랑 아니면 비탈에서 떨어져 있었다는 걸 강조하는 건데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계속 보셨죠, 여러분? 지금 다 바로 앞입니다. 바로 앞. 그리고 3m든 4m든 떨어져 있어 경찰처럼 더 뒤든 더 뒤에 있었다는 게 경찰 보고서 더 뒤에 있었기 때문에 추락이 어떻게 어떻게 이게 아닙니다. 순서가 잘못됐어요. 추락하는 게 명백하고 여러 가지 증거가 명백하기 때문에 거꾸로 따라서 추락한 게 명백하고 저렇게 논 상황도 명백하니까 이렇게 추락 가능성을 추론하고 탐구해야 되는데 다 빼고 3m, 4m라고 헛소리 거짓 사실을 얘기한 다음에 따라서 추락할 수 없다. 추락하기에는 너무 멀다. 따라서 평지에서 구른 거다. 이렇게 헛소리 하시는 분들 은근히 많습니다. 이런 분들 아주 지겨워요 정말. 그래서 거꾸로 가고 있다. 탐구가 뭔지도 잘 모르고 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 그런 분들 속지 마시라고, 속으시는 분들은 벼랑에 있다. 벼랑 쪽에 있다. 나무 자체가 직접 현장 검증한 것이다. 아버님도 오늘 말씀하신 골든건 블로그에서 말씀하신 건 멀쩡했다. 동시에 바로 앞이다. 바로 앞입니다, 여러분. 바로 앞에서 저렇게 만취한 사람을 저렇게 유인했는지 안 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결과가 중요한 겁니다. 만취한 사람이 저기서 사라졌잖아요. 저 사라졌는데 단 둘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멀쩡했다라는 아버님의 그 쟁점을 정확히 하시는, 명확히 하시는 이게 중요하다는 거. 네, 이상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